노력을 했으나 결국 뭐뭐하다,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I studied very hard only to fail the exam. 이런 식으로요. 나는 매우 열심히 공부했으나 결국 시험에서 떨어졌습니다. 이렇게요. 대신 only to 부정사는 앞에 부분의 내용에 대해 결과를 받으면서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열심히 노력했으나 결국 시험에서 떨어졌다. 그래서 뭐뭐 했으나 결국 동사했다. 이렇게 많이 쓰여요. 요 only to 부정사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결과적으로 뭐뭐 했지만 결국이라고 하면서 아예 밑에 아예 예문으로 놔주네요. Andrew studied hard. 앤드류가 열심히 공부했으나 실패를 했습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자, 밑에는 she left home. 그녀는 집을 떠났습니다. Never to return. 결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떠나버렸고 결코 돌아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 결과 집에 그녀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 형용사 수식은 뭐 너무 쉽고요. to부정사가 형용사를 뒤에서 무조건 수식을 하죠. to부정사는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할 때 무조건 뒤에서만 수식합니다. 왜? to부정사를 쓰는 순간 얘는 단어가 최소 두 개 이상이거든요. 아예 항상 앞에서 수식을 하는 건 단어가 딱 한 개일 때 가능한 거예요. 근데 얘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되니까 최소 두 단어 이상이죠. 그럼 무조건 수식할 때 뒤에서밖에 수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앞에 easy를 수식해서 the new building, 그 새로운 건물은 is easy to notice, 알아차리기에 쉽습니다. 형용사 easy를 수식하는 부사적 용법이 되는 거죠. 뭐 이 정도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조건. 자, 조건을 나타내는 to부정사는 문장 맨 앞에 쓰이거나 대부분 if절에 쓰여요. 그래서 첫 번째, to see the beautiful lake, 아름다운 호수를 보려면 you would, 아름다운 호수를 보면 당신은 그것을 결코 잊지 못할 겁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요. 밑에 건 to hear her sing, 그녀가 노래하는 것을 들으면 you would be surprised, 당신은 깜놀할 겁니다. 그녀의 멋진 목소리에 의해서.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요. 됐습니까? 맥락상 뭐뭐하면이라는 의미가 튀어나오게 되어 있어요. 자, 밑에 so as to라는 표현 쓰고 있네요. 자, 우리 so as to를 쓰게 되면 so as to는 뭐뭐하기 위하여라는 표현이었었죠. So as to는 뭐뭐하기 위하여. 그래서 the fire was so hot as to melt steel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 불은 was so hot, 너무 뜨거워서 as to melt steel, 이 강철을 녹일 정도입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 뒤에 써서 감정이 생기는 원인. 그래서 he must be a fool. 이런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다른 거구나. 자, 이거 상관없이 이거 봅시다. 자, 우리 so as to라는 표현을 쓰게 되면 so as to가 이렇게 붙어 나오는 경우 먼저요. So as to가 이렇게 붙어 나오면 얘는 in order to와 완전히 똑같은 뜻이죠. 뭐뭐 하기 위하여 라는 뜻이었고요. 근데 얘처럼 so as to에서 so하고 as 사이에 뭔가가 찡겨 들어가면 to 이하 할 정도로 형부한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해석이 살짝 바뀌어요. to 이하 할 정도로 형부한. 그래서 그 불은 강철을 녹일 정도로 뜨겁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요. 이 뜻을 백날 알아봤자예요. 이 so as to는 시험에 뭐가 나오냐면 as to를 쓰면서 as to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됩니까? 동사 ing를 써야 됩니까? 이게 시험에 나옵니다. 자, as to를 쓰는데 원형이냐 ing냐는 원래는 해석 갖고 구별을 하는 게 정석이에요. 뭐뭐 할 정도로나 뭐뭐 하기 위하여면 동사 원형이고 so as to 뒤에 ing가 나오면 so 이때 as to는 about의 의미를 가집니다. 뭐뭐에 관하여라는 뜻이 돼요. 근데 이걸 구별하는 겁나 쉬운 방법이 있어요. as to 뒤에 원형이냐 ing냐를 물어봤다. 그럼 무조건 다 때려치고 앞에 so가 있나 없나만 확인하세요. as to 뒤에 원형이냐 ing냐를 물어봤는데 so가 있다. 그럼 앞뒤 자시고 따지고 자시고 할 거 없이 무조건 원형이에요. So as to 원형. 근데 앞에 so가 없다. 그럼 이건 백 퍼센트 ing예요. 됐습니까? 딱 이렇게 기억해 놓고 있으면 됩니다. 아, so as to는 무조건 동사 원형. 아, as to는 ing. 이렇게 딱 기억을 해두세요. 오케이. 그 다음 밑에 only to 부정사는 됐고요. 자, 다음 넘어갑니다. 오이씨, 모의고사 하려고 했는데 택도 없겠네, 이거.
사십팔 개.
이제 백이십칠? 음, 가봅시다, 그래도. to부정사의 문장 전환. 아이고, 요거는 확인은 한번 해보셔야 돼요. 여기는 확인해야 되겠네요. 자, to부정사의 문장 전환으로 가서요. 자, 먼저 이거 우리 중학교 때부터 맨날 해왔던 애죠. 자, 제이든 is tall enough to touch. 우리 enough to 부정사를 쓰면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라는 뜻이죠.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라는 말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똑같은 표현으로 바꿀 때 so를 쓰고 enough to 앞에 있던 형용사나 부사를 so 뒤에 집어넣고 그리고 뒤에 that절을 쓰면서 to 부정사를 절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제이든 is so tall. 제이든은 너무 키가 커서 그는 그 천장을 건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enough to 부정사는 so that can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에 반해서 enough to 부정사를 똑같이 썼죠? 그리고 얘를 다시 똑같은 표현으로 뭘로 바꾼 거고요? So that could로 바꾼 거죠. 얘는 앞에 있는 동사의 시제가 과거니까 can이 아니라 could를 쓴 것뿐입니다. 뭐 차이가 없어요. 우와, 우리 더럽게 많이 한 too to 용법. 중학교 때 too to 용법 몰랐으면 가내신 백 퍼센트 백육십도 안 될 겁니다. 자, too to 용법을 쓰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원래는 too 이하하기에 지나치게 뭐뭐하다예요. 우리 too는 그냥 많은 게 아니라 지나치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럼 too 이하하기에 지나치게 이러니까 결국엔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당연히 이때 too to는 똑같은 표현으로 바꾸면 so that can't로 바꿀 수 있는 거고요. 시제가 과거면 so that couldn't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I'm too tired to study. 나는 너무 지쳐서 공부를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너무 지쳐서 공부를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 근데 요건 하나만 기억해 두세요. She is too cute. 이렇게 보자. She is, 요거 예문 하나 써놓으세요. So cute that I can't see her. 요거 하나만요. 자, 그러면 얘는 so that can't죠. 그럼 얘를 똑같은 표현으로 뭘로 바꾸면 돼요? Too to 구문으로 바꾸면 되죠. 그럼 too to 구문으로 어떻게 바꿔요? She is too cute to see her. 이렇게 바꾸면 돼요, 안 돼요? 어, 안 되죠? 뭐가 잘못됐어? 지금 이 문장은 아, 귀여운 건 그녀고 그녀를 볼 수 없는 건 나잖아요. 그럼 밑에도 그녀는 너무 귀여워서 그녀를 볼 수 없다. 근데 누가 못 보는 거야? 내가 못 보는 거죠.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 의미상의 주어로 for me가 꼭 들어가야죠. 이해됩니까? 요거 놓치지 마시고요. 오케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정리해 놓읍시다. 아, 이거 많이 해야겠네.
쌤, 다, 단어 그거 있어요.
음.
단어.
어, 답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인사하고. 자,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네, 월요일 날에도 이거는 일단 계속 챙겨보셔야 돼요. 네, 어허.
감사합니다. 네, 누구
어, 바로 오세요. 왜? 뭐, 뭐.
이거 선생님.
얘는 동사하기 위하여 또는 동사할 정도로 뭐뭐하여. 얘는 무조건 뭐뭐에 관하여. About. 다 했어, 나연이?
네.
오케이, 그럼 집에 가서 그거 한 것만 해서 보내.
네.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어이, 고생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어이, 수고했어.
왜 자꾸 나오냐 가라 이거. 안녕히 계세요.
어이, 고생했어. 어이, 고생했어. 저기 틀린 거 꼭 다시 봐.
네.
음.
쌤 시험지.
오케이. 응? 왼쪽.
안녕히 계세요.
아, 고생했어. 시경 교수 다섯 시간 보고 가지 마.
조용히 빠져라 했는데.
뭐?
조용히 빠져라.
아, 저 일단 단원이요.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당연히 보고 가야지.
일단 한번 보고 갈게요, 선생님.
이거 선생님 시경이를 봐주는 게 아니라 시경이를 망치는 거야. 그냥 보내는 거죠.
아, 연락 드리려고 했는데 시험지 해놨어요.
볼 거야, 나연이? 시험지.
오 분 안에 나갈게요.
답지를 달라는 거야? 시험 볼 거?
갈 거예요.
오케이.
네, 네, 더 밑에 되세요. 안전하게.
기억 잘 나?
알았어.
복습을 했으면 잘 날 것이고, 복습을 안 했으면 이게 어려워서 할 것이고.
알았어.
이게 좀 어려운데 제가 지사는 이거 진짜 미리 해놔야 돼요. 이거 해서 뭐야 덕본 애들이 진짜 많아. 왜냐면 나중에 이제 범위가 많아서 이 학년 때까지는 웬만큼 문법도 다 외우고 갈 만한 양이잖아. 그래서 애들이 외운 애들이 많은데 이제 삼 학년 들어가면 너무 많아서 애들이 못 외우거든. 그래서 포기하는 애들이 진짜 많아. 근데 미리 정리를 해놓으면 훨씬 수월해 진짜. 알겠지? 좀 빡세도 꼭 해야 돼.
그래서 생일 파티 하러 가야 돼요.
생일 파티 하러 간다고?
가야 돼요.
언제?
지금이요.
지금? 왜 이렇게 늦었는데 생일 파티야?